배경 지식은 책을 읽는데 도움이 됩니다. 하물며 고대 문서인 성경을 읽는데 배경 지식은 필수 요소 아니겠습니까? 그래서 제가 왔습니다. 성경의 주요 무대는 세 군데라 할 수 있습니다. 가장 아래에 이집트, 중앙에 가나안 땅 또는 팔레스타인, 그 위에는 메소포타미아. 오늘 우리는 위쪽에 있는 메소포타미아를 공부해 보겠습니다.
고목사클라쓰.
주요 텍스트로는 주원준 박사의 구약 성경과 신들입니다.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그 지역과 관련된 나라는 이렇습니다. 아수르, 아시리아죠. 바벨론, 바벨로니아, 네오 바벨로니아, 바사, 페르시아. 이 제국들이 모두 메소포타미아에서 발원했습니다. 이 외에도 성경과 관련된 내용이 메소포타미아에서 많이 벌어집니다. 다 열거할 수는 없을 만큼 많습니다. 이 지역을 우리는 왜 메소포타미아라고 부르는 것일까요? 그것은 마케도니아의 왕이었던 알렉산더와 관련이 있습니다. 알렉산더 대왕은 그 지역을 점령했습니다. 그는 당시 그리스어를 사용했는데 그리스어로 그 지역을 메소포타미아라 불렀습니다. 그럼 묻습니다. 그리스인들이 비씨 삼백이십이 년에 거기를 메소포타미아라고 불렀다면 그 이전부터 그 지역을 일컫는 이름이 있었을 건데 성경은 뭐라고 하죠? 네, 성경은 그 지역을 나하라임이라고 부릅니다. 나하르는 히브리어로 강입니다. 라임은 문법적으로 쌍수 형태입니다. 쌍수는 두 개입니다. 그럼 강이 몇 개죠? 두 개. 즉, 두 개의 강들을 나하라임이라고 부릅니다. 여기서 말하는 두 강은 티그리스 강과 유프라테스 강입니다. 성경 어디에 있습니까? 여러 군데가 있지만 한 가지 예를 소개하겠습니다. 아브라함에게 한 아들이 있었습니다. 정말 정말 사랑하는 아들이었죠. 그의 이름은 이삭입니다. 이삭이 나이를 많이 먹었는데 부인이 없었습니다. 배필이 없었어요. 보다 못한 아브라함이 나섰습니다. 한 종에게 내 아들을 위해 배필을 네가 찾아오너라. 그 종이 여행한 지역이 바로 아람 나하라임입니다. 이 아람 나하라임은 메소포타미아의 상당히 서쪽 지대를 가리킵니다. 그리고 이 지역을 지나서 나홀성에서 바로 그가 이삭의 부인이 될 리브가를 만납니다. 이런 여러 가지 성경에 기록된 나하라임을 후대에 그리스어로 번역을 하는데 그 번역된 책을 우리는 칠십인경이라고 부릅니다. 이 칠십인경에서 나하라임은 모두 메소포타미아로 번역합니다. 이 메소포타미아의 뜻은 무엇일까요? 그럼 분석하겠습니다. 메소스, 미들이라는 뜻입니다. 중간, 중앙이죠.
포타모스, 강이라는 뜻입니다. 강들. 그럼 강들의 중앙 또는 강들의 사이라고 하는 거죠. 예, 티그리스 강과 유프라테스 강 사이를 바로 메소포타미아라고 부르게 되었습니다. 히브리어가 셈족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셈족어에서 부르고 있었던 것을 기반으로 칠십 인경은 메소포타미아라고 명명한 것이죠. 이것을 알게 된 쿰란 공동체는 그들의 문헌인 쿰란 문헌에서 빈 나하라임이라고 번역합니다. 강들 사이입니다. 자, 이렇게 우리는 이 메소포타미아와 관련한 작은 지식을 하나 얻게 되었습니다. 이 지식으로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? 네, 이와 관련한 성경 텍스트를 읽어야 합니다. 여러분, 읽고 공부해 봅시다. 때가 되면 제가 이 두 강들, 티그리스 강과 유프라테스 강의 언어적 유래를 여러분께 더 소개하겠습니다. 여러분, 그때까지 읽어봅시다. 화이팅!